현재 삼십 층에서 오십 층에 달하는 초고층으로 지어진 아파트들이 먼 훗날 수명을 다했을 때 과거처럼 부수고 새로 짓는 재건축이 가능할지에 대한 문제는 미래 도시 계획에 매우 중요한 쟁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술적인 건축 공법상으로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경제적 타산이 맞지 않아 현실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는 핵심 이유는 용적률당 면적 대비 건물 면적 비율의 여유분에 있습니다. 과거 오 층짜리 저층 주공아파트는 삼십 층으로 재건축하면서 기존 세대수보다 훨씬 많은 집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늘어난 집을 일반인에게 비싸게 파는 일반 분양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냈고 그 돈으로 공사비를 충당했습니다. 덕분에 집주인들은 돈을 거의 들이지 않거나 오히려 환급금을 받으며 새 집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용적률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를 꽉 채워 지은 현재의 주상복합이나 고층 아파트는 사정이 전혀 다릅니다. 이 아파트들을 헐고 다시 지을 때 정부가 법을 바꿔 칠십 층, 백 층을 허용하는 파격적인 특혜를 주지 않는 한 더 지어서 팔 수 있는 일반 분양분은 영에 가깝습니다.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니 수천억 원에 달하는 철거비와 천문학적인 신축, 공사비를 오롯이 기존 집주인들이 나누어 내야 합니다. 이를 십일 재건축이라 부르는데 세대당 수억 원 이상의 분담금을 감당할 수 있는 소수의 초고가 부촌을 제외하고는 주민 동의를 얻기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초고층 건물은 저층보다 철거 난이도가 훨씬 높아 비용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따라서 미래에는 전면 철거 후 재건축 대신 골조를 남기고 내부와 설비를 고쳐 쓰는 리모델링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것입니다. 만약 리모델링조차 비용 부담으로 합의되지 않는다면 건물은 낡아가는데 고칠 돈이 없어 방치되는 고층 아파트의 슬럼화가 진행될 위험이 큽니다. 결국 아파트는 낡으면 재건축되어 돈이 된다는 부동산 불패 신화는 이미 고층으로 지어진 단지들에는 더 이상 적용되기 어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